복 많은 분. 오늘은 일요일 천일기도 동참한 엄마와 결혼한 세 딸 부부 네 가족 여덟 명이 오셨다 갔다. 참 다행이고 복 많은 분들이다. 옛날부터 죽을 만큼 운이 안 좋을 때는 산속의 절로 피난하듯 잠시 쉬며 그 아군이 사라지면 다시 집으로 돌아가 정상적인 생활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았다는데, 며칠 전에 정차하고 서 있는데 뒤에서 갑자기 들이박아 차는 정비소에 맡기고 현재 병원에 입원했다 찾아온 주인공 일주를 보니 갑목, 올해가 경자이니 편관에다 삼재이니 남자들 군대 가는 격이고 보석 같은 예쁜 두 딸내미도 내년에 그 엄마처럼 편관이다. 며칠 전 갑자기 신장방광 쪽으로 너무 아파 글을 올리며 조만간 이런 사람 올 것 같다고 했는데 오늘 반갑게 만나 얘기들 하다 보니 예쁜 셋째 딸이 갑자기 그곳이 그날 아파 응급실로 실려가 며칠 고생했다네. 나처럼 신도들도 곰탱이처럼 우직한 거인들만 오는 것 같다. 그 정도 아프면 아프다고 전화 한 통이라도 했으련만 나는 말 안 해도 받은 만큼 그 안 좋은 기운을 빼내면서 같이 아프니 세상에 절대로 꽁돈은 없는다. 내 책을 지나가는 아재에게 받아보고 감동받았다며 스스로 찾아와 내 가족 모두 천일기도 입자하며 운명을 개운시키고 있는 참으로 복이 많은 가족들을 보내고 너무 더워 바깥일을 못하고 잠시 쉬다가 더 컨덕터라고 뉴욕 최초 필하모니 오케스트라 여성 지휘자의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를 보게 되었다. 사랑하는 남자가 청혼을 하는데 여인은 거절하고 계속 음악 공부를 하다가 막상 약혼 청첩장 받고서는 그 남자에게 편지를 쓴다. 사랑한다고. 그러니 결혼하지 말라고.
그러나 남자는 예정대로 약혼자와 결혼하고 그녀는 음악 공부를 계속하며 결국 역경을 디고 정상에 올랐을 때 그녀 모르게 후원해주며 영부인을 만나게 해준 옛 남자, 옛사랑의 집을 찾아가 고맙다고 인사하는 장면의 대사가 가슴에 와 찡하게 와닿아 적어본다. 여자, 미안해. 남, 내가 미안하지. 네 청혼 부탁을 들어주지 못해서. 여자, 고마워. 남, 내가 고맙지. 홀로서 성공하고 대견스럽게 살아주어서. 안녕하세요. 꿈꾸는 별 몽스타 성제스입니다. 사랑은 이렇게 따뜻하게 배려해주는 관심 아닐까요? 서로에게 날개 달아줄, 달아줄 수 있는 그런 사랑이 가장 행복한 사랑인 것 같아요. 특히 지금 이 컨덕터 영화처럼 비록 결혼을 할 수 없지만 서로의 길을 가면서 알게 모르게 서포트할 수 있는 이 남자도 참 멋진 남자고, 그 사랑을 감사할 줄 아는 여자분도 고마운 거고, 비록 함께 할 수 없지만 그 젊은 날의 그 아름다운 사랑의 추억은 죽을 때까지 가슴에 안고 예쁘게 살아갈 수 있잖아요. 그 감사하는 마음에서 더욱더, 그리고 저희 복 많은 가족, 정말 제가 사랑하는 가족들이거든요. 인연이 되려면 이렇게 지나가다 받은 책에서도 감동받아서 이렇게 저에게 천일기도 하면서 온 가족이 다 매달렸어요. 저는 매달릴 만큼 이분들에게 꼭 사랑의 날개 달아주고 싶고, 누구보다도 행복하게 부경을 다 누리면서 믿은 만큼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싶어요. 경제적으로도 윤택하고 사회적으로 어디 가든지 존경받고 사랑을 받고 이왕이면 일인자가 됐으면 더 좋고, 정신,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청정하고 건강한 몸으로 모든 일들에게 사랑을 베풀 수 있는, 자아실현을 완벽하게 해낼 수 있는 그런 가족으로요. 반드시 그리 되리라 믿습니다. 왜? 법계에서는 믿는 만큼 만배의 행운을 주신다 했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도 음, 종교를 가지시고, 그리고 마음의 평화, 그리고 항상 감사하는 마음, 그것이 결국 힘이 되더라고요. 감사하는 마음만큼 이 생활 속에서 감사의 주인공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에게 또 이렇게 한 말씀 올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 사랑합니다. 행복하세요.
힘들고 지쳐있는 영혼들에게 언제나 고향집 엄마 품 같은 따뜻한 인연의 도량으로 거듭나겠나이다.